뭐 사달라 그래가지고. 이거 어때? 눈이 들어왔어.
그래, 그래. 어, 언니. 타르트 하나 먹을까? <laughs> 먹고 싶은 거 없다 그래놓고. 아, 두 개 먹으면 되겠지.
맛있구만.
음.
역시 빵 같지?
맛있어.
13.
A? 맨 끝에다.
A, 테이블도 있어요.
와, 우리 자리 넓은데?
마스크 안녕하세요. <laughs> 마스크 쓰고 있을게.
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우리 열차는 동해역까지 가는 고속열차입니다. 저희 승무원은 고객께서 편안히 여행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We will soon be arriving at Mukho Station. Please.
<laughs> 도착! 오, 묵호야. 묵호에 왔어. 내가 이 길을 계속 걸어 다녔어.
어, 그래?
중학교 때 이 길을 계속 다녔던 거야. 이리 와, 이리 와. 아, 이래야 되는 거야, 우리?
까치밥이 나가. 아, 진짜.
장칼만두입니다.
아, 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맛있겠다.
어쩌라. 맛있네.
응. 왜 흰 옷을 입고 왔는 거야?
핑크색 손수건 주워.
음, 음, 이거.
고급지게 <laughs> 꺼봐 여기다.
똑똑해. 이렇게.
어,
너무 좋지.
여기 와 있는 게 실감이 안 나.
응. 올려.
내가
아, 짜증.
내가 차례는 못 지내, 제사는 못 지내드려도. 5개. 뭐 하는 거지 지금?
아, 진짜 짜증.
어?
아,
뭐 하는 거지 지금?
울려. 아, 진짜.
내가 왜? 내가 언제? 뭐 하시는 거예요 창피하게 지금.
누가 안 보지?
아, 창피해. 한 번. 이렇게 하던가.
울리는 거야.
어. 쏟아지지 말아야 할 텐데. 천천히 했어요. 아니, 무슨 엉덩이가 너무 좀 많은 빵 있나 보다. 저기.
진짜? 아, 그래, 그거 하나 먹자.
빵이 많이 남겠지?
맛있다.
뭐야 이거?
육즙 마늘빵.
음, 음.
왜 다 맛있어?
원래 이런 맛이야?
응? 왜 다 맛있어?
그러니까.
화가 나려고 그래, 이쯤 되면 이제.
음, 너무 맛있다. 저기가 내가 살던 데야. 그 등대 하나 보이지?
응? 저쪽?
응. 맨날 저기서 놀았어. 저 등대 맞나?
여기선 기둥으로 딱 가려서 안 보여.
응, 저 등대 맞아.
아, 요즘 이제 조금 시원해.
오, 깔끔하네.
저쪽 콘센트를 쓰세요?
깔끔해.
저는 잠버릇이 그닥 심하지 않은 편이에요.
이마트 view. <laughs> 이마트 view.
진짜.
어.
새우 닭볶음탕.
뭐 먹을까?
빨리.
어, 여기 와서도 못 고르겠네.
소금도 저거 사진 보내.
<laughs> 사진 보내, 사진 보내.
초밥 먹어야지 이러면서.
<laughs> 초밥 하나 먹을까? 30% 세일한다.
지금?
이런 거.
괜찮겠어?
응. 맛있겠네.
새우도 들어있고.
응. 21,000원짜리 15,000원이네. 응. 벌써 군침 돌아. 어.
아, 왜 이러냐고 진짜. 잘 먹겠습니다.
맛있다.
됐어?
응.
그치? 쟤네들이 오빠 왜 그렇게 말랐냐고.
응.
새우 맛있지?
먹어봐.
싫어, 맨 마지막에 먹을 거야.
초밥 맛있다.
응. 이마트 초밥 괜찮대.
음. 똑똑하다.
큰일 났는데?
왜?
배부르려고. 아, 그렇게 쳐다볼 일이야?
실망이야.
아, 배부를 수도 있지.
<laughs>
잠깐만, 발권. 아, 나 너무 떨렸어 지금. 아, 왜 로그인을 왜 하래?
비회원 없어? 비회원 있는데?
비어 뭐야? 나 그런 거 모르는데.
아니, 진행되는 거니까 없어지진 않아.
아, 그래, 그래?
어, 진행되고.
그래?
됐어? 이제 내 거 취소해, 취소. 이거 붙이고 청소하고, 뭐, 그 뭐야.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그러다 보면은 이게 살짝 마르면 이제 떼내고 세안 한번 하고.
그게 집에서 애들이 있으니까 또 엄청 관심 있어 한다.
응. 그래. 어, 엄마 그거 뭐야?
뭐 하는 거야? 나와가지고.
나는 이거 먹어.
어떤 애 1, 2, 3, 4, 5, 6, 7, 8.
아무거나. 아무.
그럼 1번, 2번으로
어, 그래, 그래.
조심해 가지. 이런 건 왜 이렇게 맛있는 걸까?
응. 맛있어. 이마트 음식 잘하네. <laughs> 어제 것도 다 맛있었다. 타크나, 타크나. 언니 먼저 타.
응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달리 논골길이요.
네.
와, 파도 색깔 너무 멋있다.
아, 이거 장난이 아니야. 저기 어떻게 가지?
나 가볼까? <laughs> 괜찮아, 난간 잡아, 난간. <laughs> 나 나오겠어.
누군지만 알면 되잖아.
<laughs> 갔다 올게. 나 가면 여기서 찍는다고?
감사합니다.
네. 어. 어. 우와.
아니야, 저거 지금.
아유, 못 갔어, 못 갔어.
왜?
밑에가 다 유리야. <laughs> 이거 한 발 디딘데 도저히 안 되겠어. 그래서 못 갔어.
그래도 끝까지 갔다 왔잖아.
실패했어, 실패했어.
난 무서워서 가지도 못해.
아니, 나무는 그래도 밑에 안 보이는데 끝에 가니까 저 꼭다리 있는 데는 유리야, 유리 완전.
어. Oh my god이네, oh my god.
못하지. 커피 마시러 가자.
그걸
이거. <laughs>
5,000원. 아, 5,000원도 안 된대요.
1,000원도 안 됐어. 1,000원 됐다. 1,000원 됐다.
우와! 나 우와, 우와, 우와.
1,000원, 1,000원.
꽝!
너무 귀여워. 아, 이거 살까? 이거 확. 이거 사 그러면 이것도 수저 그건가?
이거 어떡하지?
<laughs>
나가.
귀여워.
이 무기력함 어떡할 거야.
너무 귀여워. 표정 봐.
너무 너무 나가.
신이 난다, 신이 난다.
등대 크지. 더워 언니. 여기로 올라왔어 봐 언니.
집에 가야지.
<laughs> 갤러리도 있어? <laughs> 아 진짜 그렇게 하면은 균형이 잡힌다고. <laughs> 아 이런 뜻이 있었구만. 몰랐어. 오 조심. 그렇게 쪼그려서 앉아서 찍을 일이야? <laughs>
중앙 수산물
와. 나는 이런 데 오면 야채 추가하는 게 있었으면 좋겠어. 뭐 1,000원 플러스 해가지고.
나도.
그냥 달라기엔 너무 미안하고.
음. 어, 시원해.
이게 또 이 밥에 먹으면 맛있거든.
아, 그래?
맛있거든. <laughs> 올려서.
그럼 여기 한번 추천대로 먹어볼까? <laughs>
오징어 볶음 같은 거나.
음.
그냥 밥에 먹어야 돼.
내 스타일인가, 내 스타일.
어디?
아까 내가 저기
어.
그랬잖아. 거기 여기 맞나?
아니, 7시 전 타임이 2시였거든. 그것까지 매진이 되는 거야. 진짜 9시에 가.
물멍하게 된다.
이 시간이 또 꿈 같고.
맞아. 이제 기차 타면 내가 언제 거길 다녀왔지? 이제 이렇게 돼버려.
그니까.
그게 너무 아쉬운 것 같아.
짬뽕 하나 먹을까?
어, 어, 어.
그냥 짬뽕?
문어 짬뽕.
그래. 짬뽕.
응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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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문어랑 같이 들었네.
맛있네. 엄청 쫄깃쫄깃하다.
음,
고기가 엄청 잘
음. 우리 짬뽕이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.
아, 그래? 어, 소스도 맛있네.
응. 와, 해 지겠다. 우리 차 타면.
그러게.
앉아있으면 되네.
빨리 가자. 처음.
어우, 시원해.
야, 너무 시원하다.
우리 몇 호 차야?
Know you've been a good friend, been there through the thick and thin, and I know it's never gonna end. 'Cause you've been a good friend.